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통해 도둑같이 이를 주의 날, 도둑같이 이를 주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보았던 영화가 있습니다. 원카라는 제목의 영화인데요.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네, 그 영화의 프리퀄을 다루는 영화, 그러니까 즉 배경이 되는 영화가 바로 이 원카라는 영화입니다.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 나오는 그 초콜릿 공장의 사장인 찰리가 그 공장을 세우기까지 어떤 스토리가 있었는지 그 이야기를 소개하는 영화가 바로 원카인 것입니다. 이 영화에서 초콜릿은 곧 힘과 부, 그리고 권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이 도시에서는 초콜릿 상점들끼리 연합을 해서 카르텔을 형성합니다. 쉽게 말해서 주인공인 찰리와 같이 실력이 있는 초콜릿 가게가 들어오지 못하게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막는 것입니다. 새로운 초콜릿 가게가 생기면 그 가게의 맛이나 품질을 깎아내리기도 하고 그 가게가 망하게 하도록 청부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납치하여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곳에 가두기도 하고 살인을 청부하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이 초콜릿 상점들은 담합하여서 독점적인 카르텔을 형성하였기 때문에 초콜릿에 물을 타서 그 질을 낮추고 남는 초콜릿들은 성당 지하에 보관합니다. 그리고 이 성당은 초콜릿의 매수가 되어 있는 신부님과 500명의 수도승들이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이 성당 지하에 숨겨진 비밀 장부를 찾기 위해 성당에 침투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보여지는 장면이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제가 영상을 짧게 따왔습니다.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안 되나요? <laughs> 네. 영상이 없다고요? 네. 영상이 <laughs> 없다고 합니다. <laughs> 네. 영상을 보면은 이제 담임 목사님이 좋아하시는 미스터 빈이 신부님으로 나오는데요.
이 성당을 주인공이 기린을 타고 들어갑니다. 기린이 문을 딱 열고 들어가기 전에 이 미스터 빈이 수도승들을 다 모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장례식이 있으니까 그 장례식에서 초콜릿 꺼내 먹지 마세요. 오늘은 중요한 날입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우리는 언젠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늘은 아닐 것입니다. 미스터 빈이 그렇게 외치는 순간 주인공이 기린을 타고 성당에 침입합니다. 기린이 그렇게 난리를 치는 그 순간에 미스터 빈은 수도승들과 도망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심판이다, 심판이다. 그 날이 올 줄은 알았지. 하지만 오늘일 줄은 몰랐지. 미스터 빈과 수도승들은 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알았습니다. 타락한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언젠간 우리가 우리의 죄로 심판받을 것이다. 아주 정확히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는 이어서 이렇게 덧붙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은 아닐 것이다. 그는 자신의 죄를 알고 있었고 그 죄로 인한 어떤 결과가 올지 알고 있었습니다. 심판이 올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똑똑하게 잘 알고 있던 미스터 빈도 모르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그 심판이 언제일지, 그리고 그 심판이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게 될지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와 마찬가지로 이 주님의 재림, 주님이 언제 오실지, 그리고 주님이 어떻게 그 오실 때의 그 모습이 어떠할지 잘 모르는 교회를 향하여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전하는 편지인데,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고작 3주에서 3개월 정도 이렇게 짧게 머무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럼에도 데살로니가 교회는 훌륭하게 세워졌지만 제대로 가르침을 받지 못한 그들은 몇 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들이 죽은 자들의 부활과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잘 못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곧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인 자신들이 죽기 전에, 그 전에 그리스도의 재림이 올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을 이어가는 형제들이 죽을 때마다 크게 동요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생각대로라면 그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죽어서는 안 되고, 죽어버렸다면 그들은 그리스도의 영광에 함께 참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데살로니가 교회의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기 위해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 이렇게 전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먼저는 주님께서 반드시 오시는데 그가 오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13절, 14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죽은 자들에 대해서 자는 자들. 인생이 끝이 나고 모든 것이 의미가 없어지는 죽음이 아니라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잠에서 깨어 움직여서 다시 살아 움직이는 그런 잠에 비유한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형제들이 비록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눈을 감지만 그것이 영원한 끝이 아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 다시 일어날 것이고 주님을 영접하여 그와 영원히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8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 가운데 죽은 자들이 모두 함께 살아나고 우리가 함께 하늘로 올려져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할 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이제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서로를 위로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서로에게 많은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3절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이다. 그들이 살아있는 그 동안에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였지만 바울은 그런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내가 쓸 것이 없다. 그날은 도둑같이 이를 것이며 임신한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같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도둑이 올 때 어떻게 옵니까?
옛날의 만화를 보면 정말 멋있는 도둑들은 경고장을 날리고 옵니다. 내가 몇 날 몇 시 거기 찾아가서 그 보물을 내가 가져가겠다. 막을 테면 한번 막아봐라. 하지만 진짜 도둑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때에 찾아옵니다. 가져갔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가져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가치 있는 것들을 다 쓸어가는 것입니다. 종이의 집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저는 보지는 않았는데 예전에 집에서 동생이랑 밥을 먹고 있으면 동생이 항상 아이패드로 그걸 보고 있더라고요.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냥 봤는데 알아보니까 겨우 8명이서 팀을 짜가지고 스페인의 조폐국을 점령해 돈을 찍어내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들은 조폐국을 점령하고 24억 유로, 우리 돈으로 하면 무려 3조 원 정도의 돈을 찍어낼 계획을 세우고 그대로 실행에 옮깁니다. 이 조폐국을 겨우 8명이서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이 사람들이 뛰어나고 준비도 잘해서도 맞지만 그 무엇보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때에 그들이 쳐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그들이 침략할 것을 알았다면, 그들이 와서 24억 유로나 되는 그 많은 돈을 찍어낼 것을 알았다면 그들은 아마 엄청난 방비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한 나라의 조폐국을 그렇게 점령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고 결국 고작 8명의 인원에게 조폐국은 점령당합니다. 너무 바보 같지 않습니까? 내용을 보면 3조 원의 돈을 고작 11일 만에 발행해서 떠나갑니다. 그 정도로 3조 원의 돈을 11일 만에 이를 그 정도의 중요한 장소라면 무장 군인이라도 수십 명은 상주하고 있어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경비원 몇 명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도둑이 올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도둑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도둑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때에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바울은 주님이 오시는 날도 도둑처럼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그때에 우리를 찾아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멸망이 갑자기 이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의 재림을 맞아 주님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간다면 죽기 전에만 제대로 주님 앞에 서면 되는 거 아닌가? 나는 지금은 젊으니까 지금은 좀 대충 예수님 믿다가 세상을 좀 더 즐기다가 나중에, 좀 더 나중에 내가 죽기 직전에 주님을 제대로 믿어보겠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서겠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가 100세 시대라고 말하지만 우리의 인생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어제까지 문제 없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쓰러지기도 하고, 오늘까지 건강하던 사람이 내일 볼 수 없게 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또한 우리의 인생에 죽음이 찾아오지 않더라도 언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당장 내일, 아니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신다고 하더라도 이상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이 땅에 내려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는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을 보면 주님께서 그가 다시 오실 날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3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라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인자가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그 앞에 모든 사람을 모으고 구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구분합니까? 양과 염소로 구분합니다. 그리고 양은 그 오른편에 두고 염소는 그 왼편에 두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어서 그 임금은 이렇게 전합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 상을 받을 자와 벌을 받을 자를 나누어서 갈라놓으시고 그들이 한 것에 따라서 상과 벌을 나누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고린도후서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매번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어떻습니까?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믿는다면, 그리고 그 주님이 이곳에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그 심판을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주님, 오늘은 안 오시겠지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당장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심판이 도둑같이 임합니다. 임신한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르는 것처럼 그렇게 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부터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이 심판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때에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모두가 홍수에 쓸려 나갔는데 그 전까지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먹고 마시고 결혼하며 평소처럼 지내다가 갑작스럽게 심판을 맞이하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울은 이 심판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도둑같이 이를지라도 우리에게는 그렇지 아니할 것이라고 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에서 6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도둑이 언제 찾아옵니까? 도둑은 밤에 찾아옵니다. 모두가 다 깊이 잠든 시간. 도둑이 찾아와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고 아무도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어두운 밤, 그 밤중에 도둑은 찾아옵니다.
주님의 재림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워 잠들어 있다면 주님이 언제 우리에게 찾아오시더라도 우리에게는 도둑처럼 갑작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빛의 아들로서 영적으로 깨어 있다면, 주님이 오실 날을 갈망하며 살아간다면, 그날을 항상 준비하면서 살아간다면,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지금 당장 우리를 찾아오시더라도 그것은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반기고 고대하고 애타게 원하던 그 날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 날이 우리가 애타게 원하고 고대하던 그 날이 되는 것입니까? 이는 그 날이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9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세우셨다로 번역된 원어는 선택하셨다 혹은 예정하셨다라는 표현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리고 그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그 마지막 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불지옥에 떨어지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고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이 오실 날을 고대합니다. 그 심판의 날을 기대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외치면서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기도하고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우리를 죄의 속박에서 해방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그를 기다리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사 우리를 의인이라 그렇게 칭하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그리고 그날 우리가 이 불완전한 육신의 구속을 벗어 던지고 구원받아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우리는 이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밤에 속한 자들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빛에 속한 자들이며 낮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낮에 속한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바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아멘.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 우리가 밤에 속하지 않고 낮에 속한 자들이면 어두운 세력과 싸워 승리하기 위해 절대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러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맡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위인들의 모습이 어떠하였습니까? 그들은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 올려드렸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세상이 조롱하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그들의 삶을 내어 맡깁니다. 하지만 밤에 속한 자들은 자신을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믿습니다. 돈과 권력과 힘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밤에 속한 자들과 다르게 하나님을 믿으며, 아니 하나님만 믿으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내어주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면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랑보다 가치 없는 모든 것을 그 사랑을 위해서 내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시간을 내어주고, 내 돈을 내어주고, 내 모든 헌신과 열정과 물질을 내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밤에 속한 자들은 세상을 사랑합니다. 세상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붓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건강과 물질을 그리고 노력을 아낌없이 쏟아 붓습니다.
하지만 낮에 속한 우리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이웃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이웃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노력을 헌신하고 또 다시 내 이웃에게 나아가서 내 노력, 내 시간, 내 물질을 헌신한 그것이 바로 우리 낮에 속한 자들이 가져야 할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원의 소망의 투구입니다. 투구는 머리를 보호해주는 중요한 방어구입니다. 머리는 몸에 비해서 조금만 다쳐도 이 위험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원의 소망이 우리의 투구가 된다는 것은 이 구원의 소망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소망이 우리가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순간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그 구원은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여전히 죄의 유혹을 받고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을 영접한 우리의 구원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죄 많은 육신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완성될 구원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 속하여 밤에 속하여 잠드는 것이 아니라 깨어난 낮에 속한 자로서 계속해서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착용하고 계십니까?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계십니까? 낮에 속한 자로서 사는 삶이 끊임없이 어둠의 세력과 전쟁하는 그 삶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나는 비록 힘이 없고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여 오늘도 넘어지지만, 나는 오늘도 낮과 밤이 계속해서 뒤섞여 엉켜있는 삶을 살아가지만, 주님께서는 이런 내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 목숨까지도 내어주셨다.
그렇기에 우리는 낮에 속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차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며 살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교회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도둑같이 그 날이 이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때 이제 더는 주님의 재림이 우리에게 도둑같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 고대하고 고대하던 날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언제 주님이 오실지 몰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안 오시겠지 하고 어둠에 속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외치며 나아갈 수 있는 빛의 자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